인천 중구 운서동이 공항신도시 야간경관 조성 사업을 통해 새로운 야경 명소로 거듭났다. 이번 사업은 지역 상권 활성화와 국제도시 이미지 강화를 목적으로 추진되었으며, 영마루공원 앞 육교를 포함해 운서동 이천팔백십팔 번지 일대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의 경관 조명을 설치했다. 특히 이륙하는 비행기를 형상화한 영마루 육교 조형물과 장미꽃 모양의 조형물은 운서동의 관문적 상징성과 관광객 환영의 의미를 담아 디자인되었다. 화려한 조명은 지역 경제 및 관광 활성화에 기여하며 운서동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지난 오일 저녁 앞마루공원에서 점등 행사가 열렸으며, 중구문화재단의 재즈 공연과 어린이 댄스팀의 공연이 따뜻한 연말 분위기를 더했다. 김정헌 구청장은 영종구 신설을 앞둔 만큼 이번 경관 조성 사업을 시작으로 운서동을 더 새로운 도시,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발전하는 도시로 만들 것이라며 더욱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경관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